유튜브 양정양오로 검색해주세요. 구독 클릭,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요. 8개월 차입니다. 보십시다. 아, 이분은 입수할 때 확실하게 머리를 확실히 잡아 당기네요. 그러니까 상체가 그나마 이렇게 들어가네요. 그리고 하체가 따로 따로 올라오고 확실하게. 예. 이건 좀 낫네. 머리가 확실히 들어가니까 아까 영상보다는 하체가 확실하게 올라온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아, 이분은 전체적으로 상체가 그래도 안정되어 있네요. 발차기가 좀 그래서 그렇지. 내가 이 당겨놨네 이거를. 이 평영은 좀. <coughs> 네. <coughs> 네. 아, 이분도 비슷하네요. 오케이, 봅시다. 한번 봅시다. 다시 한번 봅시다. 예, 이렇게 머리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는 괜찮습니다. 이렇게 머리가 이렇게 확실하게 잡아 넣어가지고 이렇게 확실하게 상체가 들어갔을 때 따라서 이제 하체가 오는 거, 요거는 괜찮아요. 요거는 이제 그냥 일반적인 이 물타기식 웨이브 이렇게 물타기식 하는 거, 요 정도는 괜찮거든요. 근데 이게 팔이 이제 굽혀지는 거, 이렇게, 팔이 굽혀지는 건 조금 이제 팔꿈치를 좀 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팔이 지금 어깨를 지금 돌아가지 않고 팔로 돌아가는데, 팔로 돌아가기 때문에 이렇게 팔이 먼저 돌아가 버리기 때문에 팔꿈치가 이렇게 굽혀가지고 들어갈 수도 있거든요. 근데 어깨로 조금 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깨로. 이렇게 끝까지 어깨로 잡아서 돌려주시면 좋겠고요. 지금 보시면 거의 이 허벅지 선 옆 라인까지 팔을 당기시는데, 요거는 웬만한 이 힘으로 그리고 그 반동을 주지 못한다면 요렇게 하면은 계속 힘들어요. 그냥 계속 이런 접영 계속입니다. 이게 요령하고 힘이 있어야 조금 어느 정도 이 상태에서 선수들 하는 것처럼 이렇게 뒤로 뻗어가지고 확 집 돌리거든요. 근데 지금처럼 계속 하신다면 힘하고 요령을 아셔야 되는데 딱히 도움이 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계속 이대로 하신다면 차라리 허벅지 이 근처 일자로 이렇게 팔을 뻗으면서 자꾸 팔이 자세가 엉망이 될 거라면 차라리 이 허벅지 근처 선이 아니라 옆으로, 아예 옆으로 던지세요. 옆으로 던지고 짧게 돌리세요. 짧게. 뒤로 던져가지고 크게 돌리려고 하지 말고 팔을 옆으로, 확실하게 옆으로 쳐서 짧게 돌리세요. 짧게 돌리면 어느 정도 팔꿈치도 살아있고 어깨로 약간 돌리는 느낌이 날 겁니다. 지금처럼 계속 이게 아니라 반듯하게 들어가는 느낌이 날 거예요. 팔이 뒤쪽, 뒤쪽, 뒤쪽이 아니라 옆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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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쪽으로 돌리면 조금 더 나은 자세가 될 거라 생각합니다. 상체는 자세는 좋아요. 네, 들어가는 자세는 좋습니다. 요거는 괜찮아요. 요거는 우리 그 방금 영상 보여주신 분한테 이분한테 좀 배워야겠네. 이 몸 쓰는 거는. 예, 이거는 낫네요. 근데 나머지 자세를 봤을 땐 방금 보내주신 분이 좀 낫고요. 머리가 이렇게 확실하게 들어가고 나오고 하니까 그렇게 물속에서 막 있고 막 그렇진 않네요. 그리고 배영할 때 보면은 이 자세가 좀 괜찮습니다. 예. 나쁘지 않은 자세. 이분 같은 경우는 거의 확실하게 누웠네요. 거의 이제 그냥 확실하게 에라 모르겠다 이렇게 확 그냥 바로 누우신 것 같은데 괜찮네요. 일단 기본적인 배영 자세는 돼 있어요. 다만 이제 발차기가 조금 이렇게 까닥까닥 까닥까닥 차서 이렇게 그렇지. 발차기를 이렇게 끊어서 차면 안 되고 항상 끝까지 위로 올려 차야 돼요. 여기서 멈추면 안 됩니다. 까닥까닥 탁탁탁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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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서 이렇게 탁탁탁탁 끊어서 차면 안 되고 살랑살랑 끝까지 밀어서 차야 돼요. 끝까지. 빨리 이렇게 타타타탁 찰나 하지 말고 팔을 한번 돌릴 때 발차기를 더 많이 하더라도 확실하게 수면 위로 내 발끝이 올라올 정도로 이제 밀어줘야 돼요. 위쪽으로 살랑살랑 이렇게 살랑살랑 살랑살랑 살랑살랑. 빨리 차려고 하시지 말고.
일단 요 부분부터, 상체는 그 다음이고, 근데 상체는 어느 정도 잡혀있기 때문에 팔 동작은 그 다음이고, 일단 발차기부터 조금 이 살랑살랑 차는 걸. 그러니까 이분은 이 지금 영상 보내주신 분이 이분한테 배워야 될 건 뭐냐면, 누웠을 때 이 자세가 유지되는 거. 머리에 확실하게 누워가지고 턱을 약간 이 그냥 반듯한 자세. 반듯한 자세. 그리고 약간 이제 가슴이 약간 이렇게, 이거 뭐라 해야 되지? 약간 이 선 라인이 딱 이 걸치는 라인? 요거를 이제 이분한테 배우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분은 발차기를 방금 전 분한테 배우시면 돼요. 접영했을 때도 마찬가지고, 머리 쓰는 거 두 분 이렇게 서로서로 간에 이렇게 팔 돌아가는 거 이렇게, 이분이 이제 접영했을 때 머리는 잘 돌아가는데 팔이 안 되니까, 근데 그 영상 보내주신 분은 팔을 하고 자세는 괜찮은데 머리가 안 들어가니까, 근데 이 두 개를 서로 교환을 하시고요. 배영에서는 이분은 자세는 안정적으로 떠요. 근데 영상 보내주신 분은 자세가 안 되고, 근데 발차기는 잘 돼요. 그러면 이분은 발차기 안 되니까 이걸 또 바꾸셔야 됩니다. 서로서로 교환을 하세요. 일단 그거부터 합시다. 이분한테 배우세요, 상체는. 근데 발차기는 이분한테 가르쳐 주세요. 지금 딱 됐네요. 지금 서로 부족한 부분이 서로 있네요. 근데 평영은, 두 분 다 이거 뭐, 네, 그렇습니다. 자, 일단 상체는 내비두고요. 하체부터 합시다. 상체는 다음부터 하면 되고, 발차기 너무 크죠? 그리고 발차기 너무 크고요. 자, 이게 발차기인데요. 발차기를 하면 요거는 완전히 끌어당긴 겁니다. 이건 대충 빠르기가 아닙니다. 분명히 말하지만 이거는 방금 전 이 영상 보내주신 분하고 이 평양은 거의 비슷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완전히 끌어당긴 거죠. 심지어 지금 무릎이 여기 있는데 무릎보다 지금 엉덩이 바짝 붙여가지고 하잖아요. 그죠? 근데 이렇게 차시려면, 물론 발차기는 이렇게 차는 게 맞습니다. 맞는데 어떻게 되냐면 발 뒤꿈치가 어디 있었냐면 엉덩이 이 뒷부분이 여기 걸쳐 있어요. 그러니까 발 뒤꿈치가 거의 이 부분에 있었는데 이 부분에 엉덩이가 여기 있고 발 뒤꿈치가 여기 있어야 돼요. 그러면 이 자세를 하려면 어떻게 되죠? 지금 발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무릎이 여기 있으면 안 됩니다. 무릎이 여기 있으면 되겠죠. 여기 있으면 지금 엉덩이가 여기 있을 것이고 발끝이 여기 있을 거예요. 발끝이. 무릎이 여기 있으면. 그죠? 그러니까 무릎을 좀 잡아당기셔야 된다. 물론 이렇게까지 잡아당기는 안 되겠죠. 한 요 정도까지 잡아당겨야 되지 않을까요? 요렇게.
요 정도까지. 무릎이 이 정도 선만, 무릎이 이 정도 선만 오더라도 어느 정도 이 조금 이 발이 한 요 정도까지 올라오지 않을까요? 요렇게 발가락, 발가락, 발가락 요렇게. 무릎을 조금 더 잡아 당기시라. 그리고 무릎을 조금 더 잡아 당기시면 무릎이 장딴지 부분이 이렇게 바로 서겠죠. 일자로. 이렇게 대각선을 눕혀 서는 게 아니라 일자로 바로 서겠죠. 이렇게 무릎이 이렇게 내려가 있으면, 그죠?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대각선으로 서 있는 게 아니라 일자로 서 있겠죠? 그죠? 그러면 이 빠른 평영 발차기가 추구하는 뒤로 차는 발차기가 아니라 약간 아래쪽으로 차는, 약간 아래쪽으로 차는 발차기가 될 겁니다. 이거는 지금 무릎을 안 접혀서 지금 이렇게 들렸잖아요. 이렇게 들리면 이 무릎만큼의 이 발이 나가게 되거든요. 이렇게 허벅지, 이 하체만큼 이 나머지 발이 돌아가게 돼 있어요. 그럼 어떻게 돌아가느냐? 요렇게 펴지면서 돌아가잖아요. 그죠? 위에서 놉니다. 위에서. 거의 뒤로 가는 발차기예요. 뒤로 가는 발차기. 그죠? 그죠? 보면 알겠죠? 근데 이게 부작용도 있네요. 딱 보면 여러분 느끼시죠? 이건 위에서 아래로 차는, 위에서 아래로 차는. 그죠? 근데 지금 수면에서 걸렸잖아요. 수면에서. 무릎이 요렇게. 무릎이 이렇게 확 들려버리니까 여기서 발을 뻗으면 어떻게 해요? 위쪽에서부터 발을 아래쪽으로 밀어차는 동작은 맞는데 이 동작은 뒤로 가는 동작. 뒤로 가는 동작. 제대로 된 발차기가 안 되는 동작입니다. 평영 발차기는 어떻게? 약간 아래로 찬다고 했죠. 약간 아래로. 그래야 조금 더 이 상체, 하체, 그리고 하체 반동, 허리 반동, 엉덩이 힘, 하체, 허벅지 힘, 튕기는 반동, 모든 힘 다 들어가 가지고 발차기까지 전달이 돼요. 근데 이 자세로 만들어 놓으면 무릎이 발을 접으면서 무릎이 들어가지 않는 순간 여기서는 내가 이 무릎을 어떻게 조절을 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는 내가 좁게 차고 싶어도 못 차요. 빠른 평행처럼 좁게 차고 싶어도 못 차요. 이미 벌려져 있어요. 이렇게 들려져 가지고 여기서 내가 좁게 차려고 해도 무조건 발차기를 하면은 요렇게 헛차기, 헛차기. 수영 가시는 분들은 대충 아실 거예요. 수면 위에서 막 평행 발차기 해가지고 막 꾸르릉 꾸르릉 막 물보라 다 일으키면서 평행 발차기 하시는 분들 봤을 겁니다. 이건 잘못된 발차기죠. 잘못된 발차기.
안타깝네요. 요 자세. 그죠? 이 지금 수면에 걸리지 않습니까? 지금 이게. 이걸 이제 계속 연습을 하다가 좀 빨리 해야겠다, 빨리 해야겠다 싶다, 막 오늘 좀 내 속도 좀 내고 싶다 하잖아요. 그럼 이 발차기는 계속적으로 이제 수면 위에서 그냥 호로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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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차는 겁니다. 요렇게. 그리고 자동적으로 이렇게 하면 내가 좁게 좁게 내가 무릎을 위킥처럼 좁게 벌리고 싶어도 못 벌립니다. 이게 이미 다리가 이 벌려진 상태에서 접히기 때문에 무릎만 좀 잡아당겨도, 무릎만 좀 약간 내 상체, 이 상체 쪽으로 잡아당겨도 충분히 이 추진력을 낼 수 있는 이 발차기가 될 텐데, 그냥 다른 건 필요 없고 그냥 무릎만 상체 쪽으로 조금 잡아당긴다고 생각하세요. 무릎만 조금 상체 쪽으로 잡아당긴다고 생각하십시오. 그러면 뭐가 되느냐? 대충 빠르기가 됩니다. 대충 빠르기가 돼요. 지금처럼 정석의 자세가 힘들게 정석의 자세를 취하면서 힘들게 발차기를 안 하셔도 됩니다. 무릎을 조금만 잡아당기시면. 그렇게 하고 싶어도 못할 거예요. 이거는 지금 영상 보내주신 분하고 동일한 상황입니다. 무릎을 안쪽으로 잡아당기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저절로 뭔가 느껴질 거예요. 아, 대충 빠르게가 이런 느낌인가? 아, 이런 느낌이었어? 아, 그렇구나. 느끼실 거예요. 아, 이 좀 무릎을 이 아래 이렇게 착, 이렇게 내 몸 안쪽으로 살짝만 이렇게. 그 부분부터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또 지혜님이 반갑습니다. 두 분 다 무릎이 거의 이 상태니까 무릎을 조금 아래쪽으로 좀 당기세요. 내 몸 쪽으로 살짝 당겨가지고 접으세요. 자유형 마찬가지로 발차기가 배영처럼 이제 딱딱딱딱딱딱 끊어서 차는 발차기. 요건 좀 안 좋은 거. 좀 힘을 주지 않고 뭐 빨리 차는 게 아니라 살랑살랑 끝까지 밀어차고 살랑살랑살랑 차는 거. 그거 연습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어깨선보다 팔이 이렇게 위쪽으로 버티는 거 안 좋은 거, 네, 요것도 그냥 일자로 뻗으세요. 그냥 물 어깨선 맞춰서 쫙 뻗으세요. 그냥. 자유형 없이 작네요. 자유형이. 뭐야, 왜 이래. 이분은 확실하게 이 머리는 확실하게 돼 있네요. 배영할 때도, 접영할 때도 그랬고, 배영할 때도 그렇고, 머리는 확실하게 잡혀져 있습니다. 머리는 확실하게 잡혀져 있어요. 예. 이 기본 자세는 돼 있는데, 이제 나머지 자세가 이제 조금 이제 잡아줘야겠죠. 예. 근데 자꾸 이제 이 몸, 이게 너무 이게 돌아가네요. 머리도 너무 돌아가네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싹 다 돌아가네요. 이렇게. 머리가 이렇게 돌아가니까 싹 돌아가네요. 머리는 좀, 약간 움직이지 않게 딱 밑에만 보는 정도로. 예, 이 몸이 돌아간다고 머리까지 같이 돌아가지 말고요. 머리는 그냥 딱 잡아주고, 그렇게 해주세요. 이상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